아주 자신 있는, 진짜 자신 있는 매매를 해야 돼. 내가 매수할 때 바로 진짜 일 초의 지체도 없이 바로 매수하고, 매도해야 될 때 일 초의 지체도 없이 바로 매도하는 거. 이게 바로 매매 스킬이에요. 무슨 뭐, 이, 이 종목의 이슈가 좋아서 좋은 종목에 내가 들어가는 게 매매 스킬이 아니고, 좋은 종목이고 나쁜 종목이고 나발이고 간에 있잖아. 이게 매수 타이밍이 와. 어떨 때 주로 이런 거지. 쌍바닥 같은 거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. 이렇게 쌍바닥에 나온다고. 이렇게 쌍바닥에서 안 떨어지려고 그래. 그러면 뭐, 뭐 숨도 안 쉬고 매수해야 돼. 내가 보던 종목이면 숨도 안 쉬고. 근데 여러분 숨 쉬고 있으면 이게 올라가 버린다고 이렇게. 그리고 이게 올라가다가 깔짝깔짝깔짝 거려. 그리고 이, 이 전저점에 달, 달랑말랑 할 때 한두, 한두 번 눌, 만약에 눌림을 하시는 분이라면, 뭐, 뭐 돌파는 아니겠지만, 눌림 매매를 하시는 분이라면 한두 번 사다가 올라갈 때 살짝 팔고, 아니면 전저점에 달라고 할 때 숨도 안 쉬고 손절한다던가, 아니면 지금, 어, 약간, 뭐야, 손실이 났을 때는 미리미리 손절을 한다던가, 저처럼. 저는 미리미리 손절하잖아요. 미리미리. 미, 미리미리 끊어내. 미리미리 끊어내. 이거 약간 쎄하다 싶으면 조금 올라갈 때 바로바로 그냥 손절해버리고 최대한의 그 손실을 없애도록 노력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여러분도 상당히 그 항상 매도, 그 누가 그러잖아. 매수는 기술이고 매도는 예술이다. 매도는 정말 아트로 해야 돼. 이거 바로바로 했잖아. 아닌 것 같으면 바로바로 끊어내야 돼. 그리고 올라가, 지금 비록 지금 현재 올라가는 추세라 하더라도 아니야. 여, 여기서 만약에 맞고 떨어지면 나는 어떡하지? 나는 또 오늘 또 뭐, 뭐, 뭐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니야. 그냥 여기서 팔을게. 일단, 일단 팔을게. 손해보더라도. 이런 식으로 해야 돼. 이런 식으로. 아시겠죠? 눌림목 지루하지 않습니다. 눌림목이나 그 돌파나 똑같아요. 전혀 그렇지 않아요. 어, 잘못 생각하시는 눌림목도 있잖아요. 그 절대 이, 삼 분 안 넘겨요. 베팅하고 이, 삼 분 넘기면 그건 눌림목이 아니야. 그냥 떨어지는, 떨어지는 길목이지, 그거는. 그건 눌림목이 아니야, 그건. 눌린다는 건 잠깐 눌렸다가, 잠깐 눌렸다가 올라간다는 얘기거든, 눌림목이란 거는. 눌림목이 계속 있으면 그건 아예 나와버려야 돼, 그냥. 거기 계속 있으면 안 돼. 자.